최고의 성능과 뛰어난 활용성을 자랑하는 맥북프로 십육 인치는 전문가와 학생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강력한 구 세대 i nine 코어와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대용량 램이 만나 빠른 작업 처리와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하며 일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대용량 파일도 걱정 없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라데온 그래픽 카드 탑재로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도 뛰어나며 세련된 그레이 색상은 세련됨과 전문성을 동시에 연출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공부용으로도 매우 만족하며 높은 성능과 안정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와 신뢰성을 갖춘 최고의 선택임을 자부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